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세겜에 모으네. 장로들, 지도자들, 재판관들, 관리들, 그들이 하나님 앞에 서서 여호수아가 말하되, 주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네. 옛날에 너희 조상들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 유프라테스 강 저편에서 다른 신들을 섬겼도다. 그러나 내가 아브라함을 불러내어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였도다. 그에게 많은 자손을 주었고 이삭을 주었도다. 모세와 아론을 보내어 이집트에서 너희를 이끌어내었도다. 홍해를 가르고 이집트 군대를 물에 덮었도다. 광야에서 너희를 인도하며 아모리 족속을 물리쳤도다. 너희를 축복하고 적들을 너희 손에 넘겼도다. 너희가 요단을 건너 여리고에 이르렀을 때 여리고 사람들과 아모리 족속, 가나안 족속, 핫 족속, 기르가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 내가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겼도다. 너희가 수고하지 않은 땅과 건설하지 않은 성읍을 주었도다. 너희가 심지 않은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를 먹고 있도다. 그러므로 이제 주님을 경외하며 진실하고 성실하게 섬기라. 너희 조상들이 섬기던 신들을 버리고 주님만을 섬기라. 너희가 주님을 섬기는 것이 좋지 않다면 오늘 너희가 섬길 자를 선택하라. 너희 조상들이 섬기던 신들이든지 이 땅의 아모리 신들이든지, 그러나 나와 내 집은 주님을 섬기리라. 백성이 대답하네. 우리가 주님을 버리지 않으리라. 주님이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셨도다. 우리 눈앞에서 큰 기적을 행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셨도다. 우리는 주님을 섬기리라. 그는 우리 하나님이시라. 여호수아가 백성과 언약을 맺고 세겜에서 규례와 법도를 정하네. 이 모든 말씀을 하나님의 율법책에 기록하네. 큰 돌을 세워 주님의 말씀을 증거하리라. 이 돌이 우리에게 증거가 되리라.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라.